여기도 이렇게 보면 삼중 하우스예요. 삼중. 삼중에 터널까지 세웠었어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활대가 있죠. 세웠다 벗겼다 이걸 반복적으로 해가지고 키운 거예요. 이제 조금 지나면 오늘 아마 오늘 오후나 내일쯤에 수확할 것 같아요. 지금 다른 거 모종 심냐고 바쁘거든요. 여기도 이거 하나가 막 크기가 옆으로 한 일 미터 삼십 정도 가까이 벌어져 있네요. 조금 더 크면 더 커지거든요. 요 고랑까지 거의 꽉 차거든요. 이런 거 재배할 때는 얘네들은 추위에 약한 작물이다 보니까 실내 온도가 엄청 따뜻해야 돼요. 그러려면 난방을 로만 다 하기에는 어렵잖아요. 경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 그래서 이렇게 일 중, 이 중, 삼 중을 하우스를 하고 옆에도 이 물치마 있는데도 세 겹으로 막 다 돼가지고 찬 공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다 막아가지고 하고요. 이런 방식들로 해요. 그러지 않으면 얘네들이 기형아도 나오고 또 그러다 보면 병이 오고 막 죽거든요. 겨울에 재배하려면 제일 첫 번째가 온도거든요. 이런 작물들 재배하는데 온도가 가장 민감하고, 그런 부분들을 투자비 안 들이면서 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하우스 안에 온도가 한쪽을 열어 놓은 상태인데 오십 도는 안 돼도 한 사십오 도 정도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엄청 덥거든요. 막 땀이 뻘뻘 날 정도로 더운데, 이 정도 유지하기 위해서는 삼중 하우스에 이렇게 보온 시설을 잘 갖추면 난방비를 최소화하면서 농가로서는 큰 이득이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하우스를 진다든지 할 때 요즘은 이제 삼중 하우스가 보편화로 많이 지어요. 짓는데 일 중과 이 중 파이프 꽂는 부위를 대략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씩 띄어서 거기에서 일 차적으로 찬 공기를 많이 막아줘야 되거든요.
그리고 이중과 삼중은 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요 정도만 박아도 벌써 거기서 일, 이중에서 이중, 삼중에서 찬 공기를 다 막아주면 하우스 안에 온도를 많이 저장할 수가 있어요. 따뜻한 온도를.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요즘은 또 많이 짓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잘 활용하셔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어느 정도 크기냐면 삼십 센티미터 넘어요. 하루아침에 다 큰다고 하더라고요. 얘네들 매일 따야 된대요. 저는 재배를 안 해봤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여기 바닥 멀칭 비닐을 녹색을 깔은 이유가 땅의 지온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서 녹색 비닐을 깔아요. 이제 풀도 작게 나면서 이 녹색 비닐루가 빛이 투과되면서 아마 땅 지온이 올려주나 봐요. 그래가지고 녹색 비닐을 깔아요. 근데 상추라든지 이런 걸 녹색 비닐을 깔아 보니까 아주 풀이 너무 많이 나서 저도 한번 했다가 실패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시는 저는 상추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녹색 비닐을 안 깔고 거기는 흑백 필름을 쓰거든요. 다 녹색 비닐을 깔더라고요, 이거 하는 농가들은. 그게 이제 물어봤는데 이 지온 때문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빛이 투과돼 가지고 얘가 땅이 따뜻해야 이 작물이 잘 크니까 그래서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가상이라서 온도가 낮다 보니까 가운데 두 줄보다는 키가 조금 작아요. 추위가 여기가 더 많으니까. 이렇게 고랑에 잘 보면 볏짚 같은 거 넣어서 토양 관리를 한 거예요. 계속해서 볏짚 이렇게 보이죠? 많이 넣었어요. 그래야 땅을 살리고 하니까 다 이렇게들 관리하는 거예요. 오늘은 이 주키니 호박을 재배하는 그 농가에 왔거든요. 이 주키니도 매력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. 감사합니다.